예전에는 구강내를 짠다는 거를 굉장히 금기시했어요. 다 바깥을 쬐어요. 이런 식으로 째고 들어가는 거예요. 칼로 그어서 뼈까지 쭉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랬다간 혈관, 신경 뭐 다 잘라먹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양악 김선생입니다. 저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김기정입니다.
원장님 최근 영상에
뭘 알려고 그래. <laughs> 우리가 구강악안면외과잖아. 구강외과. 입안으로 수술하는 거라 다 입안으로 해결을 해요. 예전에는 구강내를 짠다는 거를 굉장히 금기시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입안으로 안 째고 만약에 이런 수술을 한다 해도 다 바깥을 쬐어요. 이런 식으로 째고 들어가는 거예요. 째고 들어가는데 칼로 그어서 뼈까지 쭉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랬다간 혈관, 신경 뭐 다 잘라먹는 거예요. 째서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째서 점이고 근육 자르고 또 점이고 혈관이나 신경은 이쪽으로 제끼고 혈관이 있다면 잡고 그리고 나서 뼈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다 입안으로 하지. 입안은 층이 없어요. 말 그대로 메스로 쫙 그으면 그대로 뼈예요.
아,
그래서 사실은 이걸 더 언급할 게 없어요. 난 절개에 대해서 설명을 하라는데 그래도 위치는 중요하지. 이게 모든 상처는 쬐는데 꼬맸어. 수축하게 된다고. 치아 쪽에 가깝게 선을 그어서 열었다. 수축해서 잇몸 쪽에서 보인단 말이야. 안 보이는 라인을 찾아야 되니까 위라면 위로, 아래라면 좀 더 아래로 선을 긋고 들어가야 되죠. 그런 어떤 법칙은 있으나 사실은 간단해요. 먼저 메스로 한번 긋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소작기라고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이거는 전기가 달려 있어서 이 노란 버튼을 누르면 살이 잘려요. 파란 버튼을 누르면 피가 응고가 돼요.
아, 우와.
이건 째고 들어가다가 피가 나는 부분이 있으면 파란 버튼 눌러가면서 지져요. 그리고도 만약에 피가 많이 나는 부분이라든지 혈관이 터져서 이렇게 피가 나는 부분이 있다면 이건 두 개의 팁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건 이렇게 닿는 순간 전기가 통해요. 닿는 순간.
아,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지져주는 거예요. 지져주고 지져주고 그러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기구를 위해서 쭉쭉 벗기는 거지. 구강 내 접근법은 사실은 굉장히 간단하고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입장에서는 쉬워요. 단점이 있다면 아까 말한 대로 균이 있기 때문에 곪을 가능성이 여기보다는 좀 더 높아요. 그래서 관리를 잘해야 되고 소독 잘해야 되고 뭐 하는 반면에 치유가 굉장히 잘 되는 조직이에요. 언제나 젖어 있는 상태잖아. 침 때문에.
네.
그래서 치유가 빠르고 촉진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염증이 생겼을 때 관리가 또 중요한데 나도 이제 간혹 1년에 한 서너 명은 곪는 것 같아. 염증이 생겨요. 만약에 곪았다 그러면 째서 고름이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돼요.
그 댓글 보니까 여기 끈 같은 거 없어지는 거
예. 순소대라고 그러나?
순소대.
Labial frenum. 순소대는 아무 기능은 없어요.
어, 그래요?
없어져도 돼요. 설소대는 혀 밑에 있는 거.
응.
그거는 일부러도 잘라줘요.
어, 왜요?
그 어릴 적에 혀 짧은 애들 있잖아. 설소대가 잡혀갖고 안 나오는 애들이거든. 잘라서 혀를 늘려줘요.
밑에도 있잖아요.
여기는 소대는 없어요. 여기는 없어요.
있는데? 거울 보세요. 이거 여기 있잖아요. 끈.
근데 별 차이 없어요. 사실 너무 전문적으로 들어온 얘기고요. 이런 것까지 고민하지 맙시다. 뭐 세상에 고민할 거 많은데 별 문제 아닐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여튼 이 정도면 답변 됐죠? 하여튼 땡.